안녕하세요. 은우야.
네?
<laughs> 어색해하지 마. 빨리 와.
되게 되게 약간 어색한데.
<laughs> 애들 많이 왔니?
아까 왔을 때 두 명, 두 명 정도 있었어요.
어. 우리 실습장 좀 소개시켜줘봐.
실습장이요?
어.
제가요?
어. 너가 제일 일찍 온 쟤야.
저 제일 일찍 안 왔어요. 인, 인성이가 제일 일찍 왔어요, 인성이가.
아, 그래? 누구?
인성이, 인성이.
인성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얘들아, 얼굴 나와도 되지?
아니요, 안 돼요.
지금 너네, <laughs> 지금 너네 마스크 끼고 있어서 다 안 보여.
저 근데 왜 찍는 거예요? 브이 유튜브 시작하시는 거예요?
인사 좀 해줘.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반의 에이스, 에, 창욱이라 할 수 있고요.
맞아요.
아, 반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저희.
그래서 인스타에서 페이스북 오밀리를 깔고
나쁘지 않은데?
어? 너 안 갖고 왔어? 너 마이너스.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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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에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갔다 올게요.
너 마이너스.
봐주세요, 한 번만.
빨리 빨리 갔다 왔어야지요.
예, 아니, 아니, 눈치 보지 마세요.
진작에.
나 너, 너 카메라한테 가서 빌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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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볼게요.
얘한테 와서 빌어. 아!
네, 네, 봐주시는 거 제가 갔다 올게요. 어, 이거.
빨리 갔다 와봐.
아, 동매려.
이거 자석, 자석.
자수? 야, 실수복. 아, 선생님 거 입으면 되겠다.
네?
너 전에는 내 거 입지 않았어?
네.
야, 오월 며칠이지, 오늘?
저 뭐냐?
와, 그냥 선생님 그냥 맞아 죽으라는 거네,
십육일이요.
어,
동진아.
저 십육 일이요.
나는 침 맞아 죽으라는 거.
와, 진짜 동진아, 나였으면 그냥 아닙니다, 선생님. 자, 빨리 갔다 오세요.
네, 아니, 네, 선생님, 제가, 제가 갔다 올게요.
올렸어, 이씨. 야.
반이 금방 갔다 오셨죠.
아,
아니야, 일단은 쌤 거 입고, 쌤 어차피 긴팔 입었으니까.
제가,
야, 너 지금 선생님 거 나이키 옷을 지금 나이키인데 그래도 그, 야, 이씨.
아니, 상호 내 챙길 거야. 내가, 내가 입어. 상호, 나 상호 거, 내 상호 거 입으면 돼요. 상호 너도 너거 좋아하냐?
야, 몽딩 그냥 가방 메고 해, 이렇게.
그럴까?
어.
다음에 볼까요? 저렇게 할까요?
어. 여러분 일어나서.
여기 이거.
네, 감사합니다.
감
얘들아, 오늘 세 개 깎을 거야, 그지?
네, 반말인데?
네.
그래서 앞뒤, 앞, 아니, 아니, 앞뒤를. 새거, 새거, 새거.
앞뒤요?
그리고 페이스 커터 미리 깎아놓지 마.
네.
왜냐면 지금 이제 시간 잴 거거든, 너네? 내가 타이머 줄 거야. 왜냐면 핸드폰 쓰게 되면은 기름 묻은 손으로 핸드폰 자꾸 만지잖아. 그래서 그냥 내가 타이머를 줄 거야. 그럼 그 스타트 버튼 누르고 스탑만 하면 돼. 스타트, 스탑. 알겠지?
네.
이제 시간까지 재서 여기에 넣을 거야, 점수. 뭔 말인지 이해가지?
네.
야, 얘한테 튀는 거 아니야? 가림막 좀 해줘. <laughs> 왜 집중해? 위험해. 멋있게 찍어줄게.
어떻게요? 아, 그 멋있게 말고 약간 유튜브처럼 찍고 싶거든요.
뭐?
유튜브 브이로그 느낌으로 찍고 싶거든요.
유튜브 브이로그?
어, 안녕하세요. 예, 저희 오늘은 이제 피디님까지, 피디님까지 제가 모셨거든요.
다가오지 마.
아, 피디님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거는 가까이서 찍어야 돼요. 가까이서. 이제 제가 이 터치를 끝냈고요. 이제 밀 겁니다.
터치를 끝냈고 뭐 한다고?
밀 거예요.
아, 밀 거야?
예. 아, 좀, 아, 이 밀리미터씩 밀 거기 때문에, 예.
몇 미리 밀 거야? 아, 이 밀리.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저 피디님은 좀 뒤쪽으로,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전문가 포스야. 미는 것도 봐야지, 그지?
예, 그쵸, 그쵸.
그지?
하는 거구나.
작년에도 쭉 가서 샀던 거.
음. 어, 저, 그래도 저기 섬세하게 아우 처리를 똑똑하시네.
아, 저, 저기 들어가니까, 기계실 들어가니까 너덜너덜.
이제 이렇게 해줘야 돼. 이제 이렇게 깜짝 해줘야 돼. 유튜브 보면 먹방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옛날에 솔직히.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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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찍는 거야, 찍는 거야. 아, 알겠지. 이거 솔직히 어떻게 찍어?
야, 이거는.
아, 맞다, 맞다.
근데 많이 늙긴 늙었다. 진짜 그거 보고 이거 보니까, 내 얼굴 보니까. 야, 너네가 얼마나 나를 속썩이면 이래.
아, 선생님 편집도 하셨네요. 이거 벌민균이야?
뭐 하는데, 너네.
어, 조회수가 나오네 또. 아, 맞다.
왜, 왜 이래? 상황이 왜?
예?
왜 그러는데?
아니 저 그냥 유튜브 다 봐가지고 이제 저희 아, 저 나오면 안 된다니까요.
형, 여기서 인사 한번 해줘.
아, 왜?
여기 말씀해줘.
아, 저, 아, 아, 저, 아, 저 나오면 안 돼요.
왜 나? <laughs>
창국이 많아요. 이거 자기 얼굴 잘생겨가지고 이런 거 비치면 안 된다.
어, 우리 지훈이 잘생겼는데 너무 깼어.
노래 부르는 거야?
어, 노래 불러. <laughs> 아니야, 근데 진짜 멋있었어.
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여자친구 생기면 처음엔 절대 부르지 마.
아니야, 처음부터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노래방에서 여자를 꼬시는 거야.
처음부터 조져야지.
안 돼, 안 돼.
어, 노래방에서 여자를 꼬시는 거야.
큰일 나, 큰일 나.
너와 결혼까지 생각해서 부르는 거야, 이거.
아니, 이게 필터가 이 턱을 이렇게 줄이잖아.
그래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그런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뿅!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이거 없애고 싶은데 어떻게 만지는지 모르겠어.
필터요? 필터를요?
이 턱이 이렇게 윙! 이렇게 되잖아.
윙? What is going?
자, 오늘의 주제는 이제 동진이의 심각성.
어.
아니, 저 제가 실패해요.
이제 네 시간에 이제 하나를 깎는다.
어, 오늘
저도 실패해요.
이거는 이제 매우 문제가 있다고
아니
그래서 해명, 해명해야 돼, 이럴 때.
생각하기 때문에.
아니 오늘 동진이 진짜 잘했어.
야, 요구르트 포트파이프 할래?
근데 박창호 사람, 박창홍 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애가 제일 못 듣고, 근데, 근데 애가 제일 못 듣고, 그냥 너도 못 듣고, 나머지 이렇게 옆에 있는 애들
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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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있는데, 애가 제일 못 듣고, 제가 제일
예.
흥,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잘했어요.
조용, 조용.
아, 아니다.
카메라 앞이라고 흥분하지.
선생님은 제가 제일 잘했어요.
아니,
<laughs> 야, 너 내가 치수 안 잡아준 거 너 하나 나갔잖아.
아, 이거 주세요.
<laughs>
뷰티 유튜버요?
어.
뭐 얼굴에다 공작이 발랐어요?
아니, 공작물, 아니, 공구 이렇게 막 장착할 때 엔드밀입니다 이러면서 막 요렇게 해서
내가 이거 한번 해줘야 돼.
어우, 재호가 뭐야?
개웃겼다고.
이 초콜릿 먹방입니다.
아, 이제 준이가 밖에서 먹방으로.
아, 이거 언제 이런 샷 안에 들어오냐고. 우리 이렇게 모여서 앉아있지도 않잖아.
네.
너네들끼리만 있지. 나 맨날 나 버려놓잖아, 너네가.
저희가 언제?
나 왕따 시키고.
저희 그런 적 없는데.
그랬잖아, 맨날 그러잖아.
증거가 없어요, 증거가.
와, 진짜. 아, 진짜 똑같아.
동진, 이중 약속 안 되는 거야.
아, 빨리 딴 얘기, 딴 얘기, 딴 얘기.
아, 잘못했으면 인정했다.
딴 얘기 뭐해?
미안하다
빨리, 아,
죄송합니다.
사과해.
카메라에다 대고 조용히 빨리 하.
자, 너도 살짝 껴. 내 자리에. 자숙, 자숙.
자숙.
예, 예, 예.
스마트.
고고. 뭐, 너네 영어라서 못 읽는 거지.
성우가 때려, 자꾸.
아니야, 스마트까지밖에 없었어요.
아, 일단 이거 화장 좀 피하다. 자, 이거 쓰레기, 쓰레기.
어, 그렇구나.
쓰레기 버리기 지금 분리수거하자고, 분리수거장으로 갑니다. 살짝, 그 뭐냐, 공정도 있어, 좀
야, 여기, 야, 우리 지금 오 교시 아니야?
안 들렸다 오늘. 그, 그건 아니야?
근데 왜 안 가지, 다들?
저, 저, 저는 뭐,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에요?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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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몰라. 쟤 왜 저래?
분리수거, 분리수거. 자, 이거 쓰레기, 쓰레기. 반짝 따라와. 반짝 너도 따라와. 너도 따라와. 다 따라와.
반장 빨리 가.
반짝 빨리 와, 너 내 옆에 있어. 자, 이거, 수아, 이거 분리, 쓰레기, 이거 분리수거 지금.
잘 가, 얘들아.
안녕히 가세요.
내일 봐.
자, 이거 쓰레기.
안녕. 어?
브이로그가 거기까지였어요?
동영상인데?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반 애들 저거. 신기하다. 찍는 것도 엄청 뭔가 되게 재밌어하고 자기들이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우리 친구들이랑 그거 하잖아? 네, 우리 친구들 다 친구가 잠깐 와. 아까 그 선생님이 나 보여준 응, 열심히 했어. 그리고 내가 떠들고 재밌게 노는 거 측정하잖아? 그러면 지훈이, 철욱이 얘네가 안아주다가 아, 엄청 찍어! 그러면은 그러면서 내 앞에 안아주는 거야.